왜 하십니까, 경찰? 사람이요. 억울하고 분한 일을 당하면 누군가를 찾아요. 도와달라고. 나 혼자선 너무 힘드니까. 그럴 때 찾는 게요, 당신들 같은 경찰이에요. 니들이 적어도 사람이라면 같이 억울하고 분해서 벌벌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실적! 근데 실적이요. 당신들 밥그릇 들고 신나게 달려갈 때 그들 옆에 누가 있었는지 알아요? 강력반에 도움 안 돼서 민원실로 쫓겨난 이 짐짝이랑요. 이 짐짝 도와주다가 오늘부로 잘린 주무관. 어, 이딴 거. 이딴 거는요, 씻으면 사라져요. 근데요, 근데 그들의 상처는요, 진짜 쪽팔립니다. 경찰.